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도다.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인생과 삶을 붙드시고 세우심을 감사드리며 주께서 인도하심과 도우심 아래 온전하여 거룩하게 주의 뜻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를 보는 심령으로 저희들을 세워주옵소서. 연약함 가운데 주의 도우심을 구하오니 능력과 은혜로 채우시고 주의 온전하심과 거룩하심이 삶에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일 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오백사십 장 일 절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글쎄 주의 흘린 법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시편 칠십오 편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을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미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네, 오늘 시편 칠십오 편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포도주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음, 시편 칠십오 편은 역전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뒤집어 엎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엎으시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강한 자를 낮추시고 연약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세상에 여러 가지 아름다운 것들이 많지만 진짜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상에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속사람을 아름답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합니다. 돈과 성공도 멋이 있어 보입니다. 사업에 성공하면 돈을 많이 벌게 되고 사람들의 존경도 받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이 세상에서 성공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부요함과 풍성함을 보지 못합니다. 이러한 부요함은 하나님의 손에 들린 포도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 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포도주는 맛이 좋고 그래서 자꾸 마십니다. 어, 사람들은 포도주를 많이 마시면 취하면서 비틀거리죠. 술 기운에 에, 자기가 유명한 것 같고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술에 취해서 뭐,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꾸 술이 취해서 나중엔 중독자가 됩니다. 알코올 중독에 빠지면요, 술을 마시면, 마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어, 무엇을 해도 어, 자꾸 술 생각이 나죠. 결국에 술이 취한 상태에 빠집니다. 이 세상에 있는 좋은 것들은 하나님을 비추시는 거울이 되어야 합니다. 아름다운 얼굴을 통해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학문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보여주어야 되고요. 나아가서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부자가 되어서도 하나님의 부요하심을 나타내야 됩니다. 인간의 힘으로 실제로 이것이 불가능합니다. 세상의 성공과 축복은 모두 취하게 중독되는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포도주의 멋진 빛깔 가운데 거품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인간은 그 아름다운 것 안에서도 좋은 것 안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좋은 것을 보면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지만 술에 취하게 되면 오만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술 취하지 말라 이런 성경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은 술 찌꺼기까지 마시죠. 그래서 취하고 취해서 천박함에 빠집니다.
처음에는 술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방탕에 이르게 됩니다. 고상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되려면 그 찌꺼기를 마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진액을 마셔야 돼요. 하나님의 진액은 말씀이고 성령의 능력입니다. 이게 세상에 가지고 있는 것과 굉장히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도나무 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에게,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요. 참 포도나무의 진액을 받아 마실 때 취하지 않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진액을 모르기 때문에 취하는 것이죠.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취해서 빠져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구 절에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야곱이 가장 가난하고 소망 없을 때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은혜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이 그 세상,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다, 인도하시겠다, 네가 돌아오는 그, 그날까지 함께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백성은 어려울 때 야곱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가지에 붙어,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가 되어서 그 진액을 마십니다. 십 절에 악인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하고요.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지난 말씀을 통해서 뿔이 강함을 상징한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악인들의 뿔은 가짜입니다. 언젠가는 베어질 뿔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악인들의 뿔을 정리하십니다. 가짜 뿔을 달고 장, 잘난 체 하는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진짜 뿔을 주시고요. 그 주시는 뿔은 지혜와 능력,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복입니다. 강복입니다. God bless you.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 악인들은 결국은 불쌍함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취한 인생, 삶에 취하고 세상에 취해서 세상으로 빠져들어가는 것. 한평생 가짜 뿔이 진짜 뿔인 줄 알고 그것을 자꾸만 취하고 그것을 먹고 그것에 취해서 그것의 권위와 그것의 힘에 빠져서 삽니다. 그런데 진짜 뿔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요. 아주 존귀한 자로 서 있게 하고요. 심령이 바뀌게 하고요. 태도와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향기가 되게 하시고요. 그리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을 기억하며 오늘도 찬송받으실 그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세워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진액으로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가지가 그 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열매 맺는 삶으로 오늘도 세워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세우시고 부족한 가운데 온전케 하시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를 드러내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연약한 자에게는 더 큰 은혜를 보여 주옵소서. 주에게 붙어 있는 심령들에게 진액을 공급하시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열매 맺는 사명 다하는 인생으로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부족한 가운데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도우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잘 붙어있는 가지가 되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